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신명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신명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말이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처음에 코로나가 올 때만 해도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뭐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살면서 이럴 수가 있나. 또 한편을 보면 너무 우습기도 하고요. 야, 모든 사람이 다 마스크를 쓸 수 있다. 모든 사람이 다 마스크를 쓰고 사는 세상을 살다니. 어린, 어린 시절 봤던 어떤 만화보다도 더 이해가 안 되는 세상. 어떻게 모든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사는 세상이 올까 했는데 살았죠. 도대체 어떤 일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그래야 된다고. 또 그 당시만 해도 초, 초기에는 누가 코로나 걸리면 무슨 대역죄인인 것처럼 뭐 어떤 교회 가서 코로나가 다섯 명 나왔다라면 완전히 그냥 막 거기는 진짜 마귀소굴이고 그냥 있어 무슨 나라를 팔아먹은 어떤 것보다 더 무서운 막 사회적 지탄에서 심지어 코로나 걸린 사람은 무서워서 숨어 살아야 되는, 이게 뭐 코로나 걸리고 싶어 걸린 것도 아니고 뭐 방역시설을 안 한 것도 아니고 다 마스크 쓰고 다 했는데도 그냥 걸린 거잖아요. 처음에는 무슨 코로나 걸렸다고 무슨 막 어떤 종교단체 막 다 들쑤셔놓고 뭐 어떤 도시 다 난리쳤고 뭐 대구가 큰일 났다, 뭐 또 서울이 뭐 몇 명이 나오기 시작했다, 하루에 세상에 코로나 걸린 사람이 막 이십 명이 넘었다, 막 <laughs> 하루에 코로나 걸린 사람이 이십 명 넘었다고 뉴스에 나왔었으니까 막 그런 공포, 알 수 없는 공포 속에 우리가 굉장히 시달렸죠. 그런데 이제는 코로나가 공식적으로 끝났거든요. 공식적으로. 근데 그것도 아무 느낌도 없죠. 코로나 때와 지금하고 무슨 상, 차이가 있는지. 지금도 여전히 코로나는 있고 그냥 감기, 계절성 감기처럼 이렇게 우리 속에 영원히 있겠죠.
코로나 얘기도 코로나 얘기지만 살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아니 정말 진짜는 뭐지? 뭐 어떤 분은 아침 방송 나와서 고기만 안 먹으면 산다고. 고기 때문에 사람이 죽는 거라고. 고기 먹지 말고 뭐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야 된다고. 또 고기 먹으면 안 되나 보다 했더니 또 어떤 박사님 나와서 아니 한국 사람이 아르헨티나 사람들처럼 뭐 고기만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아니 일 년, 한 달에 한두 번, 일주일에 한두 번 먹는 고기 때문에 우리 몸이 잘못되는 건 말이 안 된다. 고기 좀 먹어야 그게 에너지가 되고 건강해진다. 또 어떤 사람은 고기도 뭐 빨간 고기는 어떻고 뭐 하얀 고기는 어떻고 생선도 등이 푸르면 어떻고 뭐 어쩌고 하면 비늘이 있으면 어쩌고 어쩌고 뭐 별별 도대체 뭐 너무 많, 너무 많은 거야. 너무 많은 거야. 한마디로 이렇게 살죠. 도대체 뭘 믿어야 되는 거야, 뭘. 뭐 원자력이 어떻다, 뭐 방류수가 어쩌다. 지금도 또 영국의 어떤 교수님이 와서 아, 그 일 리터 물 주면 내가 먹겠다. <clears throat> 아, 우리는 그거 막 만지기만 해도 큰일 날 것 같은데 막 그런 소리도 하고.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너무 많은. 예전에는 단, 단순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얘야 이래야 된다 하면 예. 또 할아버지 말씀 안 듣더니 또 다셨어. 그거 보라 이놈아, 할아버지 말 들으라지. 예 알겠습니다. 할아버지의 경험을 우리가 못 벗어나니까. 그, 그 조그만 세상을 살다 보니까 할아버지 말이 맞아. 어. 어, 밤에는 휘파람 누가 불어? 밤에 누가 휘파람 불어? 어, 밤에 휘파람 불면 왜 안 되지? 아, 불었더니 이제 무슨 일이 생겨. 실제 그 시대는 그랬어요. 이게. 아, 그 어르신 말 들어야 되는구나. 다 그랬단 말이죠. 또 뭐 맛있는 건 또 이건 애들이 먹으면 죽는다. 또 진짜 맛있는 건 여자들한테는 나쁘다. 막 이랬어요. 막, 막 알고 보니까 양이 적으니까 큰일 난다고 해서 했죠. 그 도대체 그때는 그게 맞았죠. 그때는. 그런데 지금은 빅데이터 시대예요. 너무 많은 얘기가 있어서 도대체 진짜가 구별이 안 가는 정말 정말 어려운 시대 속에 우리를 괴롭히는 건 그 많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십칠 절 말씀 보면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무슨 말이냐면 네 생각에 네가 알고 있는 대로는 야 우리가 어떻게 저기를 들어가서 이 광야에서 저 어마어마한 철기 문명이 이미 처해 있는 최첨단 시대로 들어가서 우리가 뭐 어떻게 살 거야? 그 청동기의 시대가 철기로 넘어간 그쪽에서 지금 이스라엘 노예로 사백삼십 년 살았던 그 노예, 노예 민족들이 지금 광야에서 지금 새로운 땅으로 가는데 이것처럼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보다 많고 그들을 어떻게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 그렇게 할 거다. 당연하지. 근데 그걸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페이크 뉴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맘속에 페이크 뉴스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막 정확한 정보가 아니야. 그냥 아 우리는 안 돼. 그냥 심리적으로 페이크 뉴스에 그냥 이게 이게 뭐냐면 아 이거 영어가 나와서 가짜 뉴스. 뭐 김정은이 죽었다. 뭐 이제 통일된다. 뭐, 뭐 문재인이 깡 빨갱이다. 뭐 간첩이다. 뭐 접선했다. 뭐 막 다 가짜 뉴스들 막. 도무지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 그 정도는 뭐 그냥 유치해서 넘어가는데 굉장히 고도의 가짜 뉴스가 많습니다. 왜냐면 근거가 다 있거든요. 근거가 있는 가짜 뉴스가 너무 많아. 그래서 저도 어제 이렇게 카톡 봤는데 어 이거 읽고 아니 이건 신문에 진짜 있는 건데 아니 이러면 아니지 막 막 했어. 그랬더니 뭐 아 뭐 무슨 뭐 세월호에 무슨 뭐 어 그거를 무슨 조, 조사한다는 뭐 또 위원이란 사람들이 아 국가 어마어마한 예산을 가지고 사리사욕을 쓴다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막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 그 아까운 목숨을 버린 아이들 그거를 어, 그 조사를 했더니 이 사람들이 맨날 모여서 먹고 놀고 이런 것만 합니다. 그래서 어 그랬는데 쭉 있어요. 근데 뭐 이제 뭐 이런 거죠. 뭐 무슨 뭐 체육 대회를 위해서 뭐 이백만 원을 썼고 뭐 뭐 어디 하는데 막 썼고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이런 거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니 이 회사가 일 년에 체육 대회 몇 번 한 거 그리고 그거 한, 이게 뭐 이게 무슨 난리 날 일이 아니거든요. 보통의 회사들이 보통 다 하는 일이거든. 보통의 기관들이. 근데 그거만 딱 빼서 이런 데 돈 쓴다니까 야 이거 그럴듯하다. 그런데 이 가짜 뉴스는요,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써먹어요. 그 대표적인 게 신라시대입니다. 역사예요. 읽어보세요. 이 정도 읽어야 대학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보통 이렇게 살, 읽고 살지 않아요? 어디를 읽어드릴까요? 무왕, 요 정도 읽죠, 무왕. 백제 무왕이 신라 공주 꼬시려고 가짜 뉴스를 퍼뜨렸다라고 역사책에 나온 거예요. 백제 무왕이 신라의 공주를 꼬셔서 결혼해서 신라로부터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정략 결혼하려고 신라 공주 시집 못 가게 신라 공주를 마치 아주 나쁜 여자처럼, 아, 나쁜 여자라 자기랑 이미 바람이 나서 연애해서 밤마다 신라 공주님이 백제 왕, 그, 그 서동이라는 남자하고 이렇게 맨날 나이트클럽 가서 논다. 이거를 이제 가짜뉴스. 신라 공주는 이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고 백제가 어딘지 모르고 그냥 있어. 이게, 이게 서동요의 실제 설화예요. 그러니까 동네 애들 모아놓고 노래를 가르쳐요, 이렇게.
노래를 막 가르칩니다. 그럼 애들이 그 그냥 노래하는 거예요, 노래. 그러니까 이게 막 쫙 퍼지는 거죠. 이게 가짜뉴스가 아니야. 이게 역사, 역사. 그러니까 이 공주님이 얘들아, 그 노래, 그런 노래 부르지 마. 시집 못 가. 시집 못 가서 실제 무왕한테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그, 그 당시에도 이런 가짜뉴스로 한 여인의 인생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요, 주병진 씨가 바람났다고 다 알고 있어요. 그거 대법원까지 가짜라고 다 결정됐는데 그거 믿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주병진 씨가 어떤 여자를 겁탈했다는 거야. 또 뭐 여자 얘기를 제가 잘 몰라서 남자 얘기 보면 어떤 그, 어, 그 뭐죠 이렇게 오, 어, 그 오페라 가수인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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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지컬 가, 남자 잘 나가는 뮤지컬 가수가 전혀 알지 못하는 식당에서 어떤 여자를 강제 추행한 혐의로 그 육 개월간 깜빵 갔다 왔어요. 근데 이거는 어떤 증거도 없어. 그냥 이 여자가 일방적으로 계속 아우 화장실에서 만났는데 이 여자가 이 남자가 나를 붙잡고 뽀뽀했다 이래가지고 그냥 육 개월 감옥살이 했어요. 왜냐면 아닌 증거가 없어. 그래서 육 개월 감옥살이 하는데 이 부모님들이 하도 기가 차갖고 그, 그 식당 씨씨티비 안 돼. 식, 식당 씨씨티비, 씨씨티비 안 나오죠. 화장실 안에 가면 씨씨티비가 없으니까. 근데 기가 막히게 그 씨씨티비 보니까 화장실 밑에 이렇게 차, 이렇게 보이는 칸막이 이렇게 바람 환풍기가 있어. 문이죠. 화장실 들어가는 그 벽에. 거기에 사람들이 드나드는 발이 보여. 그래서 아들이 사고 쳤다는 그 시간에 봤더니 아들이 들어간 다음에 그 여자가 들어갔는데 그 여자가 들어가, 그 거기는 우리 보통 우리나라의 야, 야만 문화가 아직 화장실이잖아요. 이렇게 문은 하나인데 남자 여자 헤어지는 화장실이 그런 데 많잖아요. 그러면 안 돼, 진짜. 이게 우리도 부끄러워요, 뭐 진짜. 그거 아직도 많아요. 공간이 좀 협소한데 막 쓰니까. 옛날 건물은 그렇잖아요. 근데 거기 보니까 어, 여자는 자기 갈 대로 가고 남자는 남자 갈 대로 갔는데 만난 화면이 안 나와. 그리고 그 화장실 가보니까 여자가 여자 화장실 가서 문을 닫고 있으면 남자가 문을 열면 여자 무릎에 걸려서 문이 열려, 열릴 수가 없대. 여자가 서서 문을 열어야 나갈 수 있는 좁은 화장실. 근데 이, 이 여자의 진술에 의하면 남자가 자기 볼일 보는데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와서 강제 추행을 했다는 거야. 남자는 그런 적이 없다는데 아무도 안 봐, 안 보고 이 두 사람 말의 얘기만 있으니까 법원은 일률적인 여자의 손을 들어서 육 개월 감옥살이 갔다 왔어요. 그래서 남자는 그냥 우울하게 살다가 부모가 기가 차갖고 아니 이거 뭐라고 해서 이 다시 봤더니 어 아니네. 그런데 지금의 모든 대중들은 그건 둘만 알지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신앙에도 있다는 거죠. 저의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우리는 덮어놓고 믿지 않습니다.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정복했느냐? 그들의 삶 속에, 그들의 생활 속에 이 엄청난 정보의 가짜뉴스를 걸러내는 방법이 있었어요. 여러분, 가짜뉴스의 시작이 어딘지 아십니까? 불안입니다. 의심입니다. 내 속에 불안과 의심이 나로 하여금 가짜뉴스를 양성하게, 내 스스로에게 가짜뉴스를 내가 주는 거예요. 이런 건 귀엽기라도 하죠. 한 여인을 사랑해서 뭐 정치적인 뭐다 이게 있었겠지만, 아니 국가의 공주님이 통한다니까 이게. 우리나라도 지금 우리나라 영부인 뭐 콜골이라는 거 다 저기 믿고 있잖아요, 여러분. 다 믿죠, 여러분도. 말은 뭐하지만 솔직히 믿잖아. 완전히 세뇌돼 있는 거예요. 이게 이쪽 저쪽은 저쪽으로 세뇌되고 이쪽은 이쪽으로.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사회가 그냥 그 조금만 건드리면 불안이 확 퍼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나중에는 그 진실이 아무리 밝혀져도 그 상관없어. 그건 아무 문제가 없어. 그, 그 진실은 나하고 상관없어. 내가 믿고 싶은 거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사회 속에 우리 아이들은 정말 불안에 떨고 살아야죠. 진실을 믿지 않고 힘을 믿게 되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해요. 니들이 이 민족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들을 쫓아낼 수 있으려 하리마는, 십팔 절을 보세요. 십팔 절. 같이 읽을까요? 같이 시작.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라. 무슨 말이죠? 기억하라. 근거가 정확하다. 너희들 그 심리적인 가짜뉴스 믿지 말고, 아 저기 들어가면 무슨 뭐 로켓, 로켓가 어마어마하게 있대, 저기는 뭐 외계인들이 막, 막 미사일 만들어준대, 막 그런 거 막 믿지 말고 우리 그냥 보자. 우리 지금 우리 여기까지 온 거 보면 우리가 저 어마어마한 민족보다 더 큰 나라에서 나오, 나왔다. 사실이잖아요. 저 민족보다 더 큰 나라에서 나왔어요. 바, 바로의 나라에서 나왔어요. 바로의 나라에서. 이 모세가 바로의 나라에서 행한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라. 이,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야. 우리가 왜 이 일을 하느냐? 그렇게 하셨잖아. 할렐루야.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거에 근거해서 우리가 믿는 거죠. 예수께서 십자가 지셨으니까 그 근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구원을 믿고 부활을 믿는 것이지, 덮어놓고 아 이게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믿자면 조금만 가짜뉴스가 섞이면 와르르 무너져요. 와르르 무너져요.
가짜뉴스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니까요. 하나씩 하나씩 보면 정말 말도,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인데 요새는 아주 정밀하게 정, 그 정보와 근거가 정확히 있어. 그, 그 얘기가 어느 기사에 있고 그 얘기가 어느 논문에도 있어 심지어. 근데 그게 말하려는 논조가 아니야. 가짜가 돼버리는 거야. 가짜가. 누가 봤대. 이 사람이 술집에서 술 먹는 거 봤대. 그러면 그냥 그거 아니라고 될 때까지 그거 믿는 거예요. 그렇지. 막 하죠. 아, 누가 뭐 어디서 그 술자리에서 뭐 자기가 뭐 봤대. 이러면 그냥 그냥 그거는 그 사람은 그런 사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까지도 이런 가짜 뉴스 같이 하나님을 믿더라는 거죠. 덮어놓고 믿고 싶어하고 심지어 불안하니까 그 주님 괜찮죠? 괜찮죠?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다가 그만 나중에 그 가짜를 직면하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걸 외면해요. 또 하나는 자기를 의심해요. 가짜인데. 그냥 과감하게 털어나와야 되는데 자기를 의심하고. 그러니까 너무 착한 거지. 그 말도 안 되는 가짜를 딱 증명했을 때 이건 가짜다 하면서 진짜로 가거나 그 진짜인 근거 그거를 가지고 쭉 나가야 되는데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가짜뉴스를 믿은 게 내가 왜 잘못이야. 그 가짜뉴스를 퍼뜨린 사람이 잘못이지. 근데 내가 가짜뉴스 믿어갖고 내가 부끄러운 거야. 근데 이게 기독교 안에서 그런 가짜뉴스 같은 복음으로 교회들이 성장을 많이 했어요. 내가 어떤 목사님을 너무 좋아해서 그 젊었을 때인데 그분 막 진짜 팬처럼 살았습니다. 팬덤. 요즘 팬덤 문화. 그 목사님이라면 정말 아침에 일어나면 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목사님의 모든 행적을 다 알고 있고 그 목사님을 위해서 막 그 목사님도 흉내내기도 하고 막 아, 나도 막 그 목사님처럼 되고 싶어서 막 그랬어요. 진짜 막 아, 내가 그랬, 그랬었구나. 지금 생각하기에 그런데 그때는, 그때는 짧은 기간이지만 정말 심각할 정도로 그분의 모든 기사 다 읽고 그, 또 그 교회에서는 그 그냥 막 신문을 막 보내줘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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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무슨 뭐 이렇게 막 교회 신문 막 제, 저한테 제가 구, 구독했기 때문에 그 일 년에 육백 원 내면 구독하거든요. 그 육백 원 내고 구독 받아서 내가 맨날 읽고 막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막, 막 전 세계 다니시고 막 기도하고 하는데 이렇게 제가 그래서 이제 막 하다가 어 이상한 게 있는 거예요. 그 뭐냐면 그분을 위해서 쭉 제, 제가 이렇게 정리를 잘 하잖아요. 이렇게 쭉쭉 일정을 정리하는데 어 이상하다. 뭐 잘못됐는데 또 다시 했더니 뭐냐면 이 목사님은 하루를 이십칠 시간을 살아.
우리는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근데 그분의 일정이 이십칠 시간이 나와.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아무 비행기 시차? 이런 거가. 근데 뭐냐면 그 이십칠 시간이 나오는 근거가 뭐냐면 잠도 안 자고 그분은 이십칠 시간을 살아. 그분의 일정 쭉 나오는데 몇 시, 새벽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기도, 그 다음에 뭐, 뭐 하고, 뭐 또 오전 뭐 기도 시간 뭐, 뭐 하고, 누구 만나고, 막, 막 이게, 이게 나와요. 그럼 그거 막 기도하거든요. 정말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야. 뭐 하루에 열 시간을 기도하시더라고. 정말 부러웠어요. 그래서 저도 정말 초창기 때 기도 많이 했잖아요. 제가 뭐 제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제 별명이 뭡니까? 기도하다 미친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 그 시간을 가다가, 그래서 제가 거기다 전화했죠. 거기 그 교회 사무실에. 어, 이거 요번에 나온 이 신문에 오류가 있습니다. 어, 그럴 리가요. 무슨 일인가 했더니, 아, 목사님 일정이 이번 달에 하루에 이십칠 시간인데요. 이랬어요. 예. 어, 그럴 리가요. 했더니 제가 막 그게 저, 사실은 여러분 용서가 되십시오. 제가 말을 좀 거칠게 하는데 내가 바보지. 내가 바보지. 야, 넘어갈 것이지. 그걸 따지고 있어. 따지는 게 아니라 뭐 헷갈려서 이렇게 어, 목사님께서 이렇게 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예. 아, 그리고 이렇게 누구 만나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목사님이 주무시는 시간 없이 오늘 이십칠 시간을 사셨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거기서 전화 뚝 끊어버리더라고. 근데 그러고 나서 제 느낌이 내가 뭘 잘못했을까? 신화가 돼버린 거예요. 신화가. 아, 그 목사님 피곤할 수도 있고 기도하기 싫을 때도 있을 것이에요. 또 좀 게으름 피우고 싶을 때도 있고 여행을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제가 존경하는 어떤 목사님, 정말 저, 저희 아버지 같은 목사님이 있어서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 일 좀 조금 하세요. 이제 은퇴하셨지만 예전에 한참 막 진짜 막, 막 대단하실 때, 아유, 김 목사님 건강, 김 목사님 건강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아유, 저야 뭐 그냥 골골 팔십 간다지 않습니까? 목사님 조심하세요. 너무 일정이 많은데요. 아니, 왜 이렇게 해외 일정을 많이 잡으세요? 뭐 전 세계 혼자 부흥회 다 하세요. 그러니까 아유, 그렇게 됐어요. 하더라고요. 아, 목사님 좀 오래 하셔야 되고 참 선한 영향을 끼치셔야 되는데 좀 건강하게 좀 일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 아들이 저랑 아주 가까운 목사님인데 그 저한테 목사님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우리 아버, 저희 아버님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니 그래도 정 목사 이거 저, 저 아버님 이거 좀 줄여드려야 돼. 이거 너무 많아. 이게 말도 안 되잖아. 이거, 이거 보통이 아닌데 이거 살 수가 없어. 했더니 저희 해외 부흥에는요 다 여행이에요. 어? 그러니까 일 년에 해외 부흥에 우리 목사님 스무 번 이상 가시잖아요. 어, 그렇지. 그거 너무 많잖아. 진짜 부흥에는 한두 번, 한두 번 정도 돼요. <laughs> 나머지 다 여행이에요.
오, 그래? 아니 근데 물론 가서 이제 교회 이제 부흥회도 하시죠. 하는데 부흥회 저녁 예배 한번 딱 하고 그리고 한 보름 놀다 오시는 거예요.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해가 가더라고. 아, 그게 맞지. 그 여러분 그거 시험 들면 안 됩니다. 그게 맞지. 목사님도 살아야 되는데, 어, 이거 거기 가서 이 주 내내 막 주여 주여 부흥, 부흥회다가 녹초돼갖고 열일곱 시간 유럽에서 여기 와서 또 목회하고 당, 당장 다음날 새벽기도 오고 내가 그거 알거든. 그거 어떻게 살아 사람이. 근데 다 그분들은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 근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진실을 정확히 이해 못하니까 자꾸 내 스스로의 거짓 뉴스에 빠지는 거예요. 보세요. 이들이 믿는 건 딱 하나야. 그랬잖아 하나님이. 절대 어떻게 될 거야. 우리 나가자. 화이팅. 이게 없었어요. 성경에는 전혀 그런 부분 없어요. 다 근거가 하나님이 행하신 데서 나와요. 하나님이 행하신, 실제 행하신 일. 이들이 앞으로 갈 일이 아니라 실제 행한 일을 나와. 쉽게 얘기해서 여기 써있는 모든 건 실제 일어났다는 이유가 뭐냐면 안 그랬다면 이들이 이걸 믿었을 리가 없어. 아시겠어요? 뭐 조금 과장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가 있어. 여러 가지 자료가 있는데 성경 여러 가지 이렇게 자료가 있는데 진짜만 쏙 빠진 거야. 이렇게 가짜는 쏙 어, 어, 나중에 다 사라져. 이건 이건 자료로 남을 수가 없어. 싹 사라져. 요번에 그 어떤 성경 오억, 오억, 오억 원에 낙찰된 성경이 있어요. 거기에 댓글 보니까 야 지금 성경하고 그 성경하고 어, 똑같은지 보고 싶다. 이미 다 검증된 거예요. 사해사본에서. 이게 그냥 나오는 책이 아니에요. 이게. 조금 더 오류가 있으면 늦질 않아. 그들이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팩트만 딱 넣어요. 그 팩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 그걸 구속사라 그래요. 어려운 말로. 그걸 완성하신 분이 예수님이고 사도 바울이 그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완벽한 율법을 알고 구약 선생이었거든. 그래서 주님이 왜 주님의 죽음이 그 어린 양의 유월절 같은 대속을 할 수 있는지를 사도 바울은 너무 당연히 알아들어요. 그래서 주님의 죽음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계속 신약 성경에 변증하고 다닌 게 서신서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막 논리를 우기거나 막 뭐 믿습니다, 막 우리끼리 으쌰으쌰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된다, 뭐 복음을 전하자 이게 있었던 게 아니야. 너무 당연했던 사실만 얘기하는 거예요. 덮어놓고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강했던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교회가 자꾸 덮어놓고 믿어. 에이, 목사님이 말씀하셨는데 맞겠지 뭐. 그러다 거기서 오류가 나면 내 잘못인 줄 알아. 내 잘못 아니야. 거짓말하는 사람 잘못이고 이 시스템 잘못이지. 그걸 바꾸지 않으면 교회는 무너져요. 구십 가지가 맞아도 열 가지가 틀리면 무너지는 거지. 단 그 열 가지의 부족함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걸 우리가 끌어안아줘야 되는데 절대 안 하지. 그 교회가 자꾸 세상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손가락질 당하고. 나쁜 건 나쁜 거지.
우리는 덮어놓고 믿지 않아요. 덮어놓고 믿지 않아도 제가 잠시 묵상 때 얘기했는데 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기독교를 비판하면서 아니 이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 아십니까? 알죠. 우주는 빛의 속도보다 더 빨리 넓, 그, 커지는 걸로 저도 압니다. 아니 이 넓은 우주에 지구에만 인간이 있다는 게 얼마나 공간 낭비요? 우주가 사업체도 아니고. 그렇게 얘기하면 어, 그렇지. 이 넓은 우주에 지구만 있으면 낭비지. 그 어떤 의미에서 낭비야 그게? 그게 왜 낭비야? <laughs> 그거 어디다 쓴다고 낭비야? 그건 위대함이죠. 저 넓은 우주에 우리를 선택하셔서 그 모든 우주가 함께 돌아야 지금 지구가 도는 거잖아요. 어떤 거라도 잠깐 빼면 그 지구는 전혀 다른 별이 돼버려요. 그 낭비라고 생각한 수많은 우주가 있을, 있을 때 그 속에 먼지보다도 작은 지구가 그 자기의 역할을 해요. 그게 낭비가 아니야. 다 필요한 과학이야. 근데 양으로 따지면 정말 낭비 같지. 근데 과학으로 보면 이거 어마어마한 사랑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덮어놓고 믿지 않아요. 모세에게 하신 말씀처럼, 이스라엘에 하신 말씀처럼 너희들이 바로 앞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라. 너희가 지금 생각하는 거 그거 거짓 뉴스야. 아우, 앞으로 가면 우리는 비교도 안 된대. 쟤네들은 어마어마하게 크대. 막 쟤네들은 문화가 다른데 뭐 쟤네는 뭐, 뭐 완전 달라. 막 우리 우리는 막 이런 뭐 돌 나무 쓰는데 쟤네들 뭐 신기한 거 막 막 만들고 막 뭐 성도 성이란 걸 쌓아서 어마어마하게 산대. 뭐 끝없는 거짓 뉴스를 막 괴롭힘 당하는 거죠. 사실처럼 보이는 것들. 근데 막상 딱 가보면 일곱 바퀴 돌고 무너졌어요, 그 성이. 여러분, 혹시 내 속에 불안이 올 때 거짓 뉴스인 줄 아십시오. 우리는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이끌었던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그게 분명했잖아요. 아무리 돌아봐도 우리 권사님들 말씀 한마디 한마디 다 들어봐. 완전히 역사거든. 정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가 막 흘러나오잖아. 그렇게 살아왔잖아. 그게 어떻게 거짓일 수가 있어. 우린 그렇게 믿는다는 거지. 그 하나님이 지금도 이곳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이게 팩트죠. 너희 중에 계심이라는 게 우리 하나님 여기 있다고 믿자. 우리 하나님 있다고 믿을 거야. 나는 하나님 믿는 있다고 난 생각해. 그게 아니라 수많은 삶을 팩트를 다 체크했을 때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네. 이게 믿음인 거지. 이게 기적이고 이게 능력이란 말이죠. 우리는 덮어놓고 믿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그냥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쉽게 살아온 게 아닙니다. 세상에 어떤 거짓 뉴스로 교회를 핍박해도 여러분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말을 못하는 거지 아는 만큼 하나님은 분명하십니다. 만약에 내가 게으르다면 그냥 게으른 걸로 인정할 것이지 그런가 보다. 누가 말합니다. 저 넓은 말도 안 되는 숫자로도 표현되지 않는 저 넓은 우주에 하나님이 지구에만 있다면 그것은 공간 낭비지. 그걸 누가 결정한 겁니까? 그런 것들에게 흔들리지 않고 우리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고 날마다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덮어 믿는, 덮어놓고 믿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분명히 붙잡고 분명한 증거를 붙잡고 그 사실 속에서 하나님 앞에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